포토샵에서 컬러를 선택하려고 창을 띄웠는데 이런 정상적인 보통의 화면이 아니라 각각 이런 다른 화면이라면 원래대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우별입니다. 우리가 색상을 선택할 때 이 창을 띄워서 여기에서 선택을 한다던가 혹은 이쪽에서 이런 것들을 통해 색상을 선택하는데요. 이쪽에 있는 전경색, 배경색을 활용할 때 이걸 클릭해서 이 색상이 어떤 색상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 코드를 확인하게 됩니다. 이 창을 컬러 피커라고 하는데요. 기본적으로는 여기 막대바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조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색을 바로바로 확인하면서 고를 수가 있는데요. 이 컬러바가 이렇게 생기지 않고 갑자기 이렇게 나온다던가 이렇게 나온다던가 이렇게 나온다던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천천히 제 마우스를 보셨으면 알 수 있는데요. 이쪽 메뉴 창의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영문이 쭉 나열돼 있습니다. 기본형으로 돌리시려면 H 앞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H 모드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색상을 활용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다른 것들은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 항상 H로 체크를 하셔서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팁 마음에 드셨나요? 혹시 이런 사소한 문제 말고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확인하고 바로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